2020년 12월 20일 크리스마스 주일 아동3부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눈 감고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오늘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듣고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좀 더 자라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예!
Merry Christmas.
산일종이 땡땡땡 은은하게 들린다. 저 깊고 깊은 산골 오목다리에도 산일종이 울린다. 산일종이 땡땡땡 멀리 멀리 퍼진다. 저 바닷가에 사는 어부들에게도 산일종이 울린다. 산일종이 땡땡땡 부드럽게 들린다. 주 사랑하는 아이 복을 주시려고 산일종이 울린다. 주 사랑하는 아이 복을 주시려고 산일종이 울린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우리 친구들 찬양 잘했나요? 이제 공손히 헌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드린 헌금과 예배를 위해서 우리 부장 선생님이신 김세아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를 지금도 지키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함으로 기도드립니다. 주님께 예배드리고자 모인 우리에게 성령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마음 주셔서 그 말씀으로 한 주간 주님 안에서 살아가게 해주세요. 우리에게 큰 참빛 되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주님 앞에 헌금을 준비했습니다. 드린 헌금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임받게 해주세요. 미처 드리지 못한 손길도 기억해 주셔서 드릴 수 있는 마음 또한 주시길 기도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오늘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1장 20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20절부터 24절 말씀입니다. 목사님이 읽을 때 우리 친구들도 화면 보면서 같이 읽어주세요.
요셉이 이 일을 생각하고 있을 때 꿈에 주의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천사는 요셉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마리아를 아내로 삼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가 아기를 가진 것은 성령께서 하신 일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낼 것이다. 이렇게 하여 주께서 예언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보라, 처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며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부를 것이다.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요셉은 잠에서 깬 후 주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했습니다. 요셉은 마리아와 결혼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Hi, 우리 아동 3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 크리스마스 맞이해서 예수님께 감사하는 기도 잘 드리고 있나요? 지금 이번 주 금요일이, 돌아오는 주 금요일이 크리스마스죠? 저번 주에 크리스마스 뜻을 얘기를 잠깐 했는데 기억나나? 예수 그리스도께 Christ Mass, 예배 드리는 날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25일에는 오전에는 부모님하고 같이 예배 잘 드리고 저녁에는 7시인가 7시 반부터 7시 30분부터 우리 친구들 꼭 시간 비워놓으세요. 7시 30분부터 크리스마스 연극과 라디오가 있어요. 라디오는 우리 친구들하고 약간 이렇게 갭이 약간 있을 수 있는데 연극은 각 부서 선생님들이 하시기도 했고 친구들이 하기도 했고 우리 부서에서는 목사님하고 선생님이 열심히 했습니다. 인형극으로 준비했는데 목소리만 듣고 누군지 한번 맞춰보도록 해요. 알았죠? 그래서 목사님과 우리 선생님들이 누구로 변신을 했는지 한번 맞춰보도록 찾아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아동산부에서 성탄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예수님이 선물을 받아야지만 우리 예수님 덕분에 우리 친구들도 선물을 받는 거죠. 그래서 성탄 선물을 준비해서 집으로 딜리버리를 선생님과 목사님이 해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잘 기다리고 있으면 크리스마스 선물이 우리 친구들한테 갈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주일 예배도 그리고 크리스마스 예배도 잘 드리고 일주일 동안 예수님 생각 많이 하고 예수님께 감사하는 일주일이 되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번 주 말씀 기억나나요? 이사야 53장 말씀을 보면서 구약시대와 그 이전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그때부터 예수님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준비하셨다라는 거, 그리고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셔야 했어야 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나눠 보았죠.
기억 안 나면 오늘 다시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세상에 처음 오신 그 모습을 함께 볼 거예요. 예수님 어떻게 세상에 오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렇게 창조하실 때처럼 목소리로 멋있게 이렇게 오셨을까요? 아니면 아브라함한테 나타난 것처럼 하나님의 군대 대장처럼 그런 모습으로 오셨을까요? 아니면 우리들이 태어난 것처럼 엄마 뱃속에서부터 10달 동안 있다가 태어난 걸까요? 1, 2, 3 맞춰봅시다. 딩동댕! 예수님은 우리처럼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셨어요. 그럼 예수님의 엄마 아빠 이름은 무엇일까요? 뭐라고? 아빠는 이름은 요셉, 그리고 엄마 이름은 마리아입니다. 그래서 아빠 요셉과 엄마 마리아를 통해서 태어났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랑 좀 다르게 태어났어요. 아빠 요셉을 통해서 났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죠. 왜? 마리아가 처녀일 때 예수님이 엄마 뱃속에 들어오게 됐거든요. 예수님의 아빠는 요셉이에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요셉과 마리아가 결혼하기 전에 결혼합시다라고 약혼을 하고 나서 아직 결혼식을 올리기 전에 마리아가 처녀일 때 예수님을 임신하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마리아의 뱃속에 생기게 됐을 때는 요셉하고 아무런 일도 없었는데 마리아가 누구를 만났을까요? 성령 하나님을 만남을 통해서 임신을 하게 됐어요. 이렇게 마리아가 아직 처녀일 때 성령 하나님께서 마리아를 만나러 오셨어요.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마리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보아라, 내가 아기를 임신하게 되어 아들을 낳을 것입니다. 너의 그 아들의 이름을 누구라 하라? 예수라 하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 예수는 누구를 통해서? 요셉을 통해서가 아니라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임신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 마리아는 처녀의 몸으로 임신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요셉은 마리아가 처녀의 몸으로 임신하는 것을 알고 마리아와 결혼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엄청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때 요셉에게도 천사가 나타나서 얘기를 했어요. 마리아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 말씀하신 것 같이 비슷한 말씀을 하셨어요. 다윗의 자손 요셉아, 마리아를 네 아내로 삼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가 아기를 가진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마리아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낼 것이다. 라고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요셉은 이 말씀을 듣고 머뭇거리지 않고 마리아와 바로 결혼을 하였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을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이루셨어요. 이사야 7장 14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너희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리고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람이 아닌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이 세상에 내려오게 되셨어요. 그리고 구약에서는 이 예수님을 뭐라고 불렀을까요? 메시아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우리는 예수 뭐뭐뭐뭐라고 부르죠. 누구 뭐라고 부를까요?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르죠. 이 그리스도는 메시아의 헬라어 이야기예요. 그래서 메시아나 그리스도나 똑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데 뭘까요? 둘 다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 메시아가 이 세상을 기름을 부음을 받고 이 세상을 구원할 것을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그래서 약간 임마누엘 뜻이 뭐라 그랬죠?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한 것처럼 예수님이 하나님이 예수님이 되셔서 우리들과 함께 계시게 되었고 우리의 죄를 사하러 내려오셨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내려오셨어요. 근데 세상에 구약에 기름 부음 받는 세 가지 직업이 있어요. 목사님 되게 자주 얘기해 줬는데 우리 친구들 기억 아직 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왕, 두 번째로는 대제사장, 그리고 세 번째로는 대제사장뿐만 아니라 제사장들도 기름 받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선지자. 그런데 예수님이 세 가지 중에 뭘까요?
하나를 고를 수 없다고요? 엄청 똑똑한 친구인데요. 예수님은 이 세 가지의 기름을 다 부음받은 자로서 내려오셨어요. 세상을 구원하실 왕으로 오셨고요. 그리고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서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는 제사장으로, 대제사장으로 오셨고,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선지자로 이 세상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죠. 그렇게 예수님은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생겨났어요. 그리고 마리아의 순종을 통해서 마리아에게서 예수님은 나오게 되었죠. 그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태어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시니 33년 동안의 시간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로마서 1장 2절부터 4절까지 보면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여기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 요셉이 다윗의 자손이었거든요. 그래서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어요. 그렇지만 성결의 영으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족보, ancestor라는 그 족보 라인에서 예수님을 보면 다윗의 자손, 다윗의 자손인 요셉을 통해서 요셉 그리고 그의 아들 예수라고 나왔죠. 그렇지만 사람의 씨로 태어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아담이 가진 원죄라는 것을 물려받게 되었거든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무엇이 없어야 되죠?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시려면 죄가 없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죄가 없으신 성령 하나님, 하나님을 통해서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임신이 되셨고, 그리고 죄가 없으신 거룩한 하나님으로 이 세상에 우리를 위해서 내려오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죄가 하나도 없으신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나시게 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태어나시게 된 것은 저번 주에 얘기한 것처럼 누구를? 나를, 우리 친구들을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 날을 우리가 축하하면서 예배드리는 날이 어떤 날이라고요? 바로 크리스마스라는 거죠. 그렇게 우리 친구들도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내 선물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나를 또한 우리 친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아기 예수님을 축복하고 생각하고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려운 세상의 빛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을 사랑으로 감싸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라는 확신과 단단한 믿음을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세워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는 일주일 동안 예수님을 더욱 생각나게 해주시고 나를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고 감사하는 일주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